자, 우리 어린이 친구 몇 학년이죠?
일 학년이요.
네, 저기 보고 인사 나마스테.
나마스테.
네, 오늘은 우리가 재미있게 몸을 움직이면서 다리도 튼튼해지고 팔 힘도 생기고 또 허리나 가슴이 유연해지는 요가를 할 거예요. 전체를 다 쓰고 모양을 한번 내볼게요.
네.
자, 저를 따라해서 일단 마시면서 머리 위로 높이 손. 자, 엄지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아래로 손끝 발끝 나란히 이마 정강이 마시며 정면을 보고, 자, 그대로 양손 앞쪽 바닥을 짚어서 좀 편한 버전으로 양 무릎을 이렇게 걸어서 정면을 한번 바라보고, 자, 모양이 완벽하지 않아도 선생님처럼 따라와요. 손가락을 넓게 벌려서 바닥을 누르고 무릎과 무릎은 조금 오픈하고, 자, 마시면서 하늘 바라보고 꼬리뼈 봉긋 소자세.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두 팔을 밀어내서 고양이. 마시면서 다시 하늘 소. 내쉬며 고양이 계속 따라와요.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마시면서 소. 내쉬며 고양이. 그대로 무릎 구부려서 만세. 편한 쪽 뺨 바닥 길게 늘리듯 숨 쉬고 셋, 둘, 하나. 마시면서 테이블 포즈로 올라왔다가 열 발가락 세우고, 자, 엉덩이 높이에서 간격은 내 키에 맞게 무릎을 조금 펴낼 수 있는 만큼 걸어오세요. 배꼽을 바라보고, 자, 거기서 어깨 좌우, 자, 고개는 편안하게. 발은 모으지 않아도 돼요. 너무 허벅지 뒤가 당기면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셋, 손 누르는 힘도 길러지겠죠? 둘, 마지막 하나. 자, 오른다리 뒤로 뻥 차올렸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과 턱이 만나고 마시면서 다시 뻥. 자, 내쉬며 이번에는 무릎과 오른쪽 겨드랑이 쪽으로 되는 만큼 마시면서 뻥, 내쉬면서 제자리. 반대 마시면서 뒤로 뻥. 음, 뒤 화분이네요. <laughs> 내쉬면서 무릎과 턱이 만나고 마시면서 올릴 수 있는 만큼 내쉬면서 무릎과 겨드랑이. 자, 되는 만큼 잘하고 있어요. 마시면서 뻥, 내쉬면서 제자리. 자, 고개를 들어서 마시면서 오른다리 뒤로 뻥 했다가 손과 손 사이 왼무릎 발등바닥 손 허리 올라옵니다.
잘 따라오고 있어요? 자, 흔들려도 시도해보는 거예요. 자, 두 팔을 만세 했다가 마시고, 자, 내쉬면서 왼쪽 먼저 이렇게 사이드 몸통을 돌려서 시선은 오른 왼손 끝 보고 셋, 둘, 하나. 마시면서 만세 손바닥 마주. 내쉬면서 반대쪽. 그렇죠. 셋, 둘, 하나. 마시면서 만세. 자, 내쉬면서 몸통을 엄지발가락 옆으로 양손 짚어서 안으로. 자, 잘 보세요. 여기 공간 있죠? 팔을 집어넣어요. 그리고 이렇게. 자, 왼손 떼서 좀 힘든데 한번 도전해봐요. 잡을 수 있는 곳을 잡고. 자, 고개를 들어서 뒤쪽에 있는 다리 발끝 세워서 필 건데 한번 될지 도전해봐요. 이렇게 해서 회전까지 연결. 좀 힘들어요? 하고 있나요? 그렇죠. 유지. 다섯, 넷, 셋. 잘했어요. 둘, 하나. 잘 풀고 손바닥. 오, 생각보다 잘하고 있어요. 다리 뒤로 빼서 무릎 구부리고 팔 뻗은 베이비. 자, 숨 고르세요. 반대쪽 해야 되니까. 자, 숨 힘들어요?
아니요.
<laughs> 셋, 둘, 하나. 자, 다시 테이블 포즈로 올라오고 열 발가락 세우고 엉덩이 높이 down dog으로 다시 워킹 조절하고 반대쪽 왼다리 뒤로 뻥 찼다가 왼다리 왼다리 그건 오른다리. 마시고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오른 무릎 발등 바닥 상체 올라와서 손바닥 마주한 만세. 마시고 내쉬면서 사이드 왼손 끝 바라보고 셋, 둘, 하나. 마시고 올리고 내쉬면서 반대쪽 사이드 오른손 끝 바라보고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손바닥 마주 하늘. 자, 그대로 역시 같은 방법. 엄지발가락 옆으로 양손 떨어지고 넣고 회전해서 잡을 수 있는 만큼 잡고 아까 그거. 자, 몸통을 회전해서 오른발 세워서. 오, 잘하는데 생각보다. 유지. 셋, 둘, 하나. 양손 풀고 바닥. 다리 뒤로 빼서 무릎 팔 뻗은 베이비. 숨. 숨 차요?
네.
호흡 고르고 셋, 둘, 하나, 마지막 하이라이트. 이제 이것만 하고 마무리해요. 자, 다시 테이블 포즈로 올라오고, 다시 열 발가락 세우고, 엉덩이 높이 down dog. 자, 팔 잡고 안 모아도 돼요. 어때요? 처음보다 허벅지 뒤 안 당기죠?
네.
몸이 풀린 거예요, 이게. 그래서 첫 번째 down dog 했을 때는 여기 아팠죠?
네.
근데 지금 부드러워진 거예요. 자, 마지막. 음, 하체 힘이 키워지고 균형 감각을 일깨워주는 한 가지를 할 거예요. 자, 고개 들어서 또 오른다리 뒤로 뻥, 손과 손 사이 이렇게. 됐어요?
네.
자, 그대로 반대쪽 다리를 하늘로 높이. 자, 올릴 수 있는 만큼. 저도 과하게 많이는 안 올릴게요. 되는 만큼. 그리고 좀 힘든데 오른손 떼서 발목을 잡고 상체랑 연결될 수 있는 만큼. 어, <laughs> 좋아요. 셋, 둘, 하나. 자, 내려놓고 뒤쪽에 내려놓고 양손 바닥 오른다리 뒤로 빼서 무릎 구부려서 팔 뻗은 베이비 한번 갔다가 숨 고르고. 자, 이제 한쪽 마지막만 남았어요. 자, 땀나요?
아니요.
오. 자, 다시 테이블. 열 발가락 세워서 엉덩이 높이 down dog. 자, 바로 연결합니다. 왼다리 뒤로 뻥 찼다가 손과 손 사이. 자, 그대로 오른다리 뒤로. 자, 내가 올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올려서 왼손 떼서 발목을 잡을 수 있다면 상체 연결. 접근. 셋, 둘, 하나. 자, 뒤로 보내고 왼다리 무릎 구부려서 팔 뻗은 베이비. 그대로 다리 뻗어서 배 대고 엎드려서 편한 쪽 잔바닥 베고 누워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할게요. 나마스테.
나마스테.